소풍 무대가 펼쳐지는 이곳은 동대문에 위치한 복합 문화 공간이라고 해요.
그렇죠.
네, 패션, 뷰티 등 전 세계의 트렌드를 좀 한눈에 볼 수 있고 또 다양한 전시와 체험도 즐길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.
그렇죠. 예, 요즘같이 하늘길이 다시 열렸잖아요.
네.
예, 그러면서 한국을 찾는 관광객 분들도 많이 늘었어요. 예, 그래서 여기는 그분들이 꼭 찍고 가는 hot place라고 합니다.
아, 정말요?
네.
이곳에서 또 노래를 하게 되다니 굉장히 좋습니다.
네. 아유, 저도 그렇습니다.
네, 저희도 재밌게 그리고 신나게 오늘 소풍 즐겨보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는 선배님이 준비해주신 노래 들을 차례인 것 같은데요.
네, 어, 괜찮아라는 노래인데요. 어, 이쯤에서 연주가 들어와야 될 텐데. 아, 좋아요. 이런 분위기. 리듬에 맞춰서 한번 박수도 좀 쳐볼까요? 이 정도. 자, 이 노래는 뭔가 한 길을 꾸준히 걷거나 그리고 뭔가 지금 온 인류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예요. 지금 잘하고 있고 괜찮아, 정말 잘하고 있어, 여기까지 오느라 너무 고생했어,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쓴 노래입니다. 들어보실래요? <laughs> 고개 숙인 너의 뒷모습보다 닿지 않는 너의 이상들보다 지금껏 달려온 너의 여정에 찬란하게 빛이 나고 있음을 손가락질하는 사람들보다 혀를 차며 비웃는 그들보다 식지 않는 열정으로 뭉쳐진 그대라는 사람이 더 낫기에 다시 한번 용기 있는 그대에게 박수를 먼 훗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억이 되길. Yeah! 혼자라는 생각이 든다 해도 앞이 보이질 않아 답답해도 어느새 다가와 나를 감싸준 그대라는 사람이 있었기에 다시 한번 용기 있는 그대에게 박수를 훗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억이 되길. 너무 힘이 든다는 그런 생각이 나를 잡고 흔들어대면 나는 노래 부르리. 언젠간 이겨낼 수 있는 그날의 노래. 다시 한번 용기 있는 그대에게 박수를. 먼 훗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억이 되길. 잊지 말아줘. 불타오르는 그대의 가슴을 먼 훗날 다시 용기 낼 수 있는 기억이 되길.
와.
감사합니다.
와.